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상은 집중 명상이든 통찰 명상이든 호흡의 중요성은 다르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호흡 알아차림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흔히 명상은 의식을 깨어나게 하는 수행법으로 알려져 있는데 명상 방법을 기록한 공문원들에서는 한적한 곳에 가서 호흡을 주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고 의식하라는 것인데 알아차린다고도 합니다. 그런데 알아차린다는 것은 호흡을 경험하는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은 호흡을 경험하는 것이지 알아차리는 것이 아닙니다. 호흡이라는 자연스러운 행위를 하고 호흡 행위에 동반된 경험을 하는 것이죠. 숨을 천천히 쉰다든지 호흡을 길게 한다든지 하는 것은 다 호흡 행위를 하는 것이고 호흡 행위에 동반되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한편 알아차린다는 지금 이 순간 코로 숨이 들어가고 나오고 있구나 라고 자각하는 것입니다. 경험과는 다르죠. 호흡을 의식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조금은 의도적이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평소엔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서 잘 몰랐는데 의도적으로 주의를 기울여 의식하게 되는 것이죠. 반대의 예를 들어 이해하면 쉽습니다. 예를 들어 공황 증상을 겪을 때 갑자기 호흡이 의식되고 이러다 숨을 못 쉬고 죽는 것이 아닌가, 미치는 것이 아닌가 공포에 빠지게 되는데 이런 것은 의도적 의식이 아닙니다. 이때 호흡 의식은 순간일 뿐 그 이후 공포에 사로잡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명상에서 중요한 것은 호흡을 의도적으로 알아차린 후 계속 연습하여 이 알아차림의 감각을 익히는 것입니다. 알아차림은 뭔가 놀랍고 신비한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딱 들어맞는 감탄의 뉘앙스가 있습니다. 사실 사람이 숨을 쉰다는 게 너무 당연한 것인데 뭐 놀라고 신비할 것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지금 이 순간 다른 누구의 코도 아닌 내 코로 숨이 들어가고 나오는 신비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 자신이 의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내가 의식하다니 참 신비하고 대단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알아차림을 지속할 수 있겠습니까? 알아차림을 비유하자면 인간 정신을 밝혀주는 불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식에 불빛을 비춰서 뭐가 벌어지고 있는지 알아차린다는 비유입니다. 이때 불빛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식의 불빛도 플래시 불빛과 마찬가지로 알아서 자동으로 켜진다거나 무한정 계속 켜져 있지는 못합니다. 계속 주의를 기울여 불빛을 켜두어야 하는데 이것은 초보자에게는 상당히 많은 정신 에너지를 요구합니다. 따라서 명상 초보자가 호흡을 한순간 알아차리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그 알아차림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어려운 문제입니다. 고대 경전에서 호흡에 주시하라고 하는 말이 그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호흡은 단조로운 현상이라 금세 주의를 딴 데로 돌리기 쉬우며 마음속에 여러 가지 번잡스러운 생각과 감정, 이미지, 기억 등이 떠오르면 주의는 흐트러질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연습을 거듭하여 호흡 알아차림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면 신기하게도 마음은 고요해질 것입니다. 아마 불빛을 여기저기 어지럽게 비추지 않고 호흡에만 빛을 고정하니 마음이 더 고요해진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또는 의식의 불빛을 계속 켜두는 능력을 갖추게 되면 시끄러운 마음이 알아서 저절로 조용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호흡이라는 대상에만 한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대상은 호흡이 될 수도 있고 한 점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대상에든 알아차림을 지속시킬 수 있다면 효과는 같습니다. 이러한 명상법을 집중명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대상에 집중하는 것보다 떠오르는 마음 알아차리기를 강조하는 통찰 명상에서도 의식의 불빛을 계속 켜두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계속 알아차린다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의 마음에 주시하니 과거와 미래를 방황하던 마음이 현재로 모이면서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호흡 알아차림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호흡 알아차림을 꾸준히 연습한다면 여러분의 의식의 불빛은 점점 더 강해지고 오래 유지될 것입니다. 나중에는 꺼지지 않고 계속 켜져 있는 상태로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매 순간 명료한 의식을 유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현재에 머무르며 충실하게 살도록 도울 것입니다. 지나간 과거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 사이에서 방황하지 않고 현재의 중심을 잡고 매 순간 감탄하고 충만함을 느끼며 삶을 살도록 도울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